첫 입맞춤 이후로 제 심장은 여전히 쿵쾅거렸지만 조금은 안정을 찾았습니다. 아영의 손길은 애정 어린 스킨십에 능숙했고 저로서는 낯선 감각이었으나 묘하게 그녀에게 이끌렸습니다. 제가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몰라 어정쩡하게 팔을 뜨고 있으면 여기 허리에 손 살짝 두면 돼. 자, 이렇게라며 제 손을 직접 자신의 허리 쪽으로 가져다 놓았습니다. 서로 다시 입술이 닿을 때 이번엔 더 깊고 긴 입맞춤이 이어졌습니다. 아영의 호흡 소리와 미묘한 떨림이 제게도 전해졌고 저도 자연스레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았습니다. 이후로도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서로에게 집중했습니다. 아영이 저를 리드하며 가벼운 입맞춤에서 조금 더 깊은 교감으로 옮겨갈 때마다 저는 마치 새로운 세계에 발을 들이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감정에 집중하면서 스킨십의 수위를 조금씩 높여가던 우리는 서로 체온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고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녀는 제 손을 잡아 이끌어 침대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연사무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사연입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15년 전 초등학교에 입학하던 무렵부터 같은 동네에 살았던 여사친 혜원을 알고 지냈습니다. 저희 집과 혜원의 집은 걸어서 5분도 되지 않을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있었고 부모님들께서도 서로 친하게 지내셨기에 자연스럽게 혜원과 자주 함께 놀게 되었습니다. 혜원은 키가 작고 얼굴이 귀여운 편이었으며 활달하고 에너지가 넘쳤습니다. 반면 저는 성격이 조용하고 혼자 공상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혜원과 함께 있으면 말수가 많아지고 늘 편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릴 때 저희는 자전거를 타고 골목길을 누비고 집 앞 공원에서 소꿉놀이도 하며 부모님 심부름도 곧잘 함께 다녔습니다. 여름에는 동네 문방구에서 아이스크림을 하나 사서 나눠 먹으며 더위를 식혔고 겨울이면 눈이 쌓인 놀이터에서 눈싸움을 하며 깔깔 웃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혜원이 저에게 자랑스럽게 손바닥을 내밀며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손가락 사이사이에 붉게 패인 연필 자국을 보이며 나 연필 많이 잡아서 이렇게 됐어. 나중에 꼭 작가 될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혜원이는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했고 초등학교 때부터 미술학원을 다녔습니다. 저는 그런 혜원의 꿈을 응원했지만 정작 제 꿈이 무엇인지 몰랐던 터라 막연히 멋지다라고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시절에는 남자, 여자라는 개념 없이 그저 서로를 가장 친한 친구라고 생각했습니다. 날이 저물면 아쉬워했지만 곧 다시 만날 수 있기에 걱정할 필요가 없던 관계였습니다. 어린 시절의 추억은 참으로 소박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모든 순간이 정말 즐거웠습니다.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에 입학할 무렵 저희는 같은 동네에 있는 중학교로 진학했지만 반이 달랐습니다. 물론 일주일에 한두 번은 마주칠 수 있었고 서로 교복 입은 모습을 보며 장난을 치기도 했지만 이전처럼 매일같이 붙어 다니지는 않았습니다. 사춘기가 찾아오면서 혜원은 주변 남자아이들의 관심을 제법 받았습니다. 활달하고 성격이 시원시원한 덕분에 학교에서 꽤 인기가 있었습니다. 저는 반면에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긴 했어도 혜원처럼 활발한 성격은 아니었습니다. 그 때문인지 점점 혜원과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괜히 친구들이 놀릴까봐 일부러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혜원이 있는 쪽으로 가지 않았고 같은 동네에 살면서도 일부러 마주칠 기회를 줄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혜원을 멀리하려 하면 할수록 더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학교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에 혜원을 마주친 적이 있습니다. 평소처럼 편하게 말을 걸 수도 있었지만 저는 애써 무심한 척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그런데 혜원이 제 어깨를 툭 치며 "야, 왜 인사도 안 해?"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순간 당황해서 "어? 아, 그냥" 하고 얼버무렸습니다. 혜원은 저를 보며 피식 웃더니 "너, 나 일부러 피하는 거지?" 라고 했습니다. 저는 아니라고 손을 저으며 어색하게 웃었지만 혜원은 제 눈치를 살피다가 장난스러운 목소리로 "너 혹시 나 좋아하냐?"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당황해서 얼굴이 빨개졌고 혜원은 웃으며 "장난이야, 바보야" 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혜원을 멀리하려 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경 쓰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그 감정이 무엇인지 정확히 몰랐고 그냥 오래된 친구니까 그런 거겠지라고 생각하려 했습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혜원과 저는 같은 학교를 선택했습니다. 혜원은 예술 계열 전공을 선택했고 저는 일반 인문계를 선택했지만 그래도 같은 학교에 다니게 되면서 다시 친해질 기회가 많아졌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몇 번 마주치다 보니 다시 예전처럼 편해졌습니다. 특히 혜원이 미술실에서 작업할 때 종종 찾아가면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많아졌습니다. "너 아직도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냐?" "당연하지. 나중에 전시회도 열 거야." "오, 멋지다.
나중에 초대장 주면 꼭 갈게. 그럼 내 얼굴 모델로 한 그림 하나 그려줄까? 아, 됐어. 그런 거 필요 없어. 이런 대화를 나누며 저희는 다시 예전처럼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서로 응원해주고 고민이 생기면 터놓고 이야기하는 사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주변 친구들이 연애를 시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도 연애할 때가 된 건가? 혜원과 함께 있을 때는 너무나 편했지만 혹시나 이 감정을 사랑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고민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혜원은 저를 가족 같은 친구로 여기는 듯 했고 저 또한 혜원을 잃고 싶지 않았기에 그 감정을 억누르기로 했습니다. 야, 너도 여자친구 만들어야지. 주변에 괜찮은 애 없어? 뭐, 그냥 귀찮아서. 에이, 그러다 평생 솔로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너라도 만나볼까? 제가 장난스럽게 말하자 혜원은 폭소를 터뜨리며 야, 우리 같은 애들이 사귀면 완전 재앙이지 않냐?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애써 웃으며 그렇긴 하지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마음을 정리했습니다. 혜원은 저에게 너무나 소중한 친구였고 괜히 어설프게 감정을 드러냈다가는 이 관계가 깨질 수도 있겠다는 두려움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고등학교 졸업까지 함께했고 서로의 길을 응원하며 각자의 대학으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저희는 둘 다 서울 쪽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같은 대학은 아니었지만 대중교통으로 20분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 마음만 먹으면 자주 만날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대학 신입생이 되어 동기들과 어울리느라 바쁜 나날을 보냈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 서울에서 가깝게 지내네 라는 설렘이 살짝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저에게 먼저 다가온 사람은 혜원이 아닌 대학 2학년에 재학 중이던 한 선배 아영이었습니다. 아영은 동아리 OT 자리에서 처음 만났는데 유난히 에너지가 넘치고 건강미가 철철 흘러넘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녀가 먼저 저에게 관심을 보였고 저도 특별히 거부할 이유가 없었기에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연애 초반 아영은 굉장히 직설적이고 솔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연애 경험이 풍부했던 듯 이전에 여러 남자친구를 만났다고 스스럼없이 이야기했고 스킨십에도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저는 사실상 첫 연애였기에 긴장되었지만 그녀가 적극적으로 리드하는 덕분에 특별히 어려움을 겪지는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기숙사 룸메이트가 주말에 지방으로 내려간 틈을 타 아영은 저를 조용히 자신의 방으로 초대했습니다. 평소 활달하고 대범한 그녀답게 이번 주말엔 같이 영화나 한 편 볼래? 라며 자연스럽게 말을 꺼냈죠.
처음엔 단순히 함께 영화를 보겠거니 싶었지만 막상 방에 들어가 보니 분위기가 묘하게 달달했습니다. 한동안 코미디 영화를 틀어놓고 웃고 떠들다가 문득 아영이 제 쪽으로 슬쩍 몸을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스탠드 조명을 제외하고는 방 안이 제법 어둑해지자 저도 모르게 심장이 두근거렸죠. 사실 그 이전에도 그녀와 가벼운 스킨십은 있었지만 이렇게 오롯이 단둘이 어둑한 공간에 있는 것은 처음이었으니까요. 영화 속 장면에 맞춰 키득거리다가 아영이 좀 더 편하게 앉아도 되라며 저를 소파 구석 쪽으로 안내했습니다. 제가 살짝 긴장한 티를 내자 그녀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제 어깨에 부드럽게 팔을 두르고 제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더니 왜 이렇게 굳어있어? 편하게 해. 우리 서로 연인이잖아라고 말했죠. 그녀는 영화를 보는 중에도 고개를 자꾸 돌려 제 표정을 살폈고 가끔 잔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제 손을 살짝 잡아 올려 자기 무릎 위에 놓더니 한 손으로는 가볍게 쓰다듬으며 괜찮아? 하고 물었습니다. 제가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이자 아영은 조용히 웃으며 제 이마에 가볍게 입을 맞추더군요. 이마에 닿은 그녀의 입술이 따뜻했고 순간 모든 신경이 그 감각에만 몰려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당황한 티가 역력했지만 아영은 너 왜 이렇게 귀여워? 라고 웃어주었습니다. 그 말에 오히려 더 얼굴이 화끈거렸죠. 이윽고 그녀가 조금 더 다가와 저를 살짝 안아주었는데 그 포옹이 처음에는 부드럽다가 점차 서로의 체온을 더 진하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꽉 조여졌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고개가 마주치면서 조심스럽게 입술이 닿았죠. 그건 저에게 거의 첫 키스나 다름없는 긴장감이었습니다. 제가 너무 긴장해서 호흡이 엉키자 아영은 살짝 몸을 떼면서 후 천천히 숨 쉬어라고 차분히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다정하게 볼을 쓰다듬으며 재차 입맞춤을 시도했죠. 저도 그제야 조금 안정된 마음으로 그녀를 받아들였습니다. 첫 입맞춤 이후로 제 심장은 여전히 쿵쾅거렸지만 조금은 안정을 찾았습니다. 아영의 손길은 애정 어린 스킨십에 능숙했고 저로서는 낯선 감각이었으나 유하게 그녀에게 이끌렸습니다. 제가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몰라 어정쩡하게 팔을 뜨고 있으면 여기 허리에 손 살짝 두면 돼. 자, 이렇게라며 제 손을 직접 자신의 허리 쪽으로 가져다 놓았습니다. 서로 다시 입술이 닿을 때 이번엔 더 깊고 긴 입맞춤이 이어졌습니다. 아영의 호흡 소리와 미묘한 떨림이 제게도 전해졌고 저도 자연스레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았습니다. 이후로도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서로에게 집중했습니다.
아영이 저를 리드하며 가벼운 입맞춤에서 조금 더 깊은 교감으로 옮겨갈 때마다 저는 마치 새로운 세계에 발을 들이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감정에 집중하면서 스킨십의 수위를 조금씩 높여가던 우리는 서로 체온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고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녀는 제 손을 잡아 이끌어 침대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날 밤이 지나고 아침이 밝았을 때 저는 마치 다른 차원을 다녀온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동안 상상으로만 생각했던 연인의 친밀감이 현실이 되어 있었고 아영은 제게 손을 뻗어 잘 잤어? 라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우리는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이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밤에 전화 통화를 할 때도 사소한 농담만 주고받던 과거와 달리 오늘은 보고 싶다라거나 내가 있으면 마음이 안정되는 것 같아 같은 솔직한 표현이 자연스럽게 오갔죠. 아영은 겉으로는 당돌해 보였지만 속으론 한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고 배려해주는 성숙한 면이 있었습니다. 한편 혜원은 같은 시기에 자신의 학과 동기인 키가 크고 외모가 준수했던 남자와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저희끼리는 구체적인 정보를 자주 공유하지는 않았지만 한 번은 나 남자친구가 생겼어 라는 혜원의 카카오톡 메시지를 받았고 나도 지금 여자친구가 있어 라고 답했습니다. 둘 다 대학생답게 캠퍼스 커플이 되었구나 싶어 묘하게 쓸쓸하면서도 안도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 혜원도 잘 만나고 있구나. 이제 우리는 각각의 연애를 하면서 살겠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혜원의 남자친구 문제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서야 알게 된 사실이지만 혜원의 남자친구는 연애 초반부터 지속적으로 스킨십의 수위를 높이려 했다고 합니다. 혜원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며 거절하면 억지로 밀어붙이려 하거나 유난히 술자리를 만들어 스킨십을 시도했다고 했습니다. 혜원은 저는 아직 그런 것은 너무 빠른 것 같아요 라며 여러 차례 의사를 표시했지만 남자친구는 전혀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사건은 어느 늦은 주말 밤, 정확히는 토요일 새벽 무렵 발생했습니다. 저는 어느 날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던 중 휴대전화가 격렬하게 울려 전화를 받았습니다. 화면에는 혜원의 이름이 떴습니다. 애초에 혜원이 이렇게 늦은 시간에 전화를 하는 일은 매우 드문 일이었기에 직감적으로 뭔가 심각한 상황임을 깨달았습니다. 전화를 받자 혜원은 다급하게, 그러나 목소리가 이상하게 떨리면서 나 지금 역 근처 모텔 화장실에 갇혀 있어 라고 했습니다. 목소리가 힘이 거의 없었는데 남자친구가 술에 뭔가를 탄 것 같아 갑자기 몸에 힘이 다 빠져서 내가 간신히 화장실 문 잠그고 숨었는데 자꾸 문 열라고 하고 있어. 나 정말 무서워. 라고 했습니다. 순간 머리가 하얗게 됐습니다. 저는 당장 경찰에 신고해야 한다는 판단이 서서 혜원에게도 바로 경찰에 신고할게. 너 휴대전화로도 112에 신고할 수 있어? 하고 물었습니다. 혜원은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를 할 힘도 겨우 냈어. 신고 좀 대신 해줘. 빨리. 제발. 이라며 소리 없는 울음을 흘리는 듯 했습니다. 저는 재빨리 112에 신고하고 제 친구가 모텔 화장실에 갇혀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약물을 탄 것으로 추정되고 성폭력을 시도하려는 것 같습니다. 위치는 아마 역 근처 모텔일 것입니다. 지금 친구가 굉장히 위급한 상황입니다. 라고 긴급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경찰 측에서 위치 추적 등을 위해 혜원의 번호와 정보를 요청했고 저는 아는 대로 최대한 신속히 답했습니다. 곧장 옷만 대충 걸치고 택시를 잡아 역 근처로 달려갔습니다. 달리는 내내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혹시라도 늦어서 무슨 일이 벌어지진 않을까 하는 극심한 불안에 사로잡혔습니다. 모텔에 도착했을 때 이미 먼저 도착한 경찰차가 있었습니다. 경찰들이 문을 열라고 하자 혜원의 남자친구는 다급히 모텔 밖으로 도망치려다가 로비에서 바로 제압당했습니다. 저는 경찰을 따라 올라가 화장실 앞을 확인했고 문 안쪽에서 혜원이 울먹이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경찰이 안심하세요. 경찰입니다. 라고 말하며 문을 열자 혜원이 거의 쓰러지기 직전의 상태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얼굴은 눈물로 범벅이었고 손발에 전혀 힘이 없는 것처럼 덜덜 떨고 있었습니다. 저는 정신없이 혜원아, 괜찮아. 야, 말 좀 해봐 하고 불렀습니다. 혜원은 제 목소리를 듣자마자 나 무서웠어 라며 제 품에 안겨 오열했고 그 상태로 기절하듯 잠시 의식을 잃었습니다. 경찰과 함께 119 구급대가 불려와 혜원은 곧장 근처 병원 응급실로 이송됐습니다. 혜원의 남자친구는 현장에서 경찰에 체포되어 연행됐습니다. 나중에 확인해보니 술잔에 강제로 약물을 섞은 정황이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성폭력을 시도하려 했으나 실패했고 수사 후 결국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혜원은 다행히도 심각한 상해나 폭행을 직접적으로 당하지는 않았지만 약물의 영향으로 일시적인 어지럼증과 혼란 상태에 시달렸습니다.
게다가 정신적 충격은 상당히 컸습니다. 병원으로 옮겨졌을 때도 한동안 눈물을 흘리다 기진맥진한 채 잠들었고 검사 결과 큰 이상은 없다고 했지만 의사는 심리적으로 크게 놀랐으니 조금 안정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혜원의 보호자로서 병실에 함께 있었습니다. 혜원의 부모님도 연락을 받고 급히 올라오셨지만 지방에서 오셔야 해서 시간이 걸렸습니다. 혜원이 한 차례 깊이 잠이 든 사이 저는 밖으로 나와 경찰에게 대략적인 진술을 했습니다. 제가 아는 한 혜원의 남자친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혜원이 약물이 들어간 술을 마셨다는 의혹, 모텔에서 벌어졌던 상황을 전화유로 들었다는 것 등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경찰서에서 조사를 마친 뒤 다시 병실로 돌아오니 혜원은 여전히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창백한 얼굴, 부어있는 눈, 말라버린 입술을 보니 마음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차라리 내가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하는 자책이 들었습니다. 혜원은 새벽 내내 깨어나지 않았고 저는 옆에서 계속 지켜보다가 중간중간 간호사에게 물과 수액에 대해 물어보는 등 사소한 도움을 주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되어서야 혜원은 살짝 깨어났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멍한 표정을 짓더니 저를 발견하고 순간 움찔하다가 이내 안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작게 고마워 라고 입을 떼었습니다. 저는 목이 메어 겨우 말했습니다. 미안해. 내가 좀 더 빨리 알고 도왔어야 했는데. 혜원은 힘겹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냐. 그래도 전화 받고 바로 와줘서 경찰 불러줘서 고마워. 그날 혜원은 의료진으로부터 추가 검사를 받았고 결과적으로 신체적으로는 큰 이상이 없다는 소견이 나왔습니다. 다만 심리적 트라우마가 상당할 것이니 상담이나 치료를 권장한다고 했습니다. 이후 혜원의 부모님이 도착해 눈물로 혜원을 안으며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부모님들은 저에게도 여러 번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아니에요. 혜원이랑 제가 오래된 친구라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거예요. 라고 말하면서도 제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하루 정도 더 병원에 입원한 뒤 혜원은 의사의 소견에 따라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서울에 있는 자취방에서 혼자 지내고 있었지만 부모님께서 당분간 내려가자 라고 하셨고 혜원 스스로도 일단 정신 좀 가다듬고 싶어 라며 집으로 내려갈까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혜원은 부모님을 잠시 돌려보내고 다시 서울로 돌아오겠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학교 수업도 있고 나 혼자 이겨내보고 싶어 라는 이유였습니다.
혜원이 서울로 돌아온 첫날, 저는 수업이 끝난 후 저녁에 혜원의 자취방을 방문했습니다. 사실 부모님이 며칠은 같이 계셔주실 줄 알았는데 혜원이 나도 혼자 지내보고 싶어 라고 우겨서 부모님께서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저는 그래도 당분간은 내가 자주 들를게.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전화해 라고 일종의 약속을 했습니다. 혜원은 여전히 지쳐 보였지만 이따금 상처받은 눈빛을 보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 됐대? 저는 차분히 답했습니다. 경찰 조사가 진행 중이고 약물 검사도 확실히 나와서 증거가 충분하대. 곧 처벌받을 거야. 걱정하지 마. 혜원은 잠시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내쉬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날 정말 무서웠어. 조금만 늦었어도. 그러나 말을 잇지 못한 채 입술을 꾹 다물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혜원의 손을 잡아주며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그런 일 없도록 내가 더 신경 쓸게. 혜원은 손에 힘을 살짝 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순간 혜원이 텔레비전을 켜놓은 채 소파에 앉아 있다가 제 어깨에 머리를 기댔습니다. 너무 피곤해. 그렇게 중얼거리더니 제게 기댄 채로 잠이 들었습니다. 사람 하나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컸던 것 같았습니다. 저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심장이 조금 빠르게 뛰었습니다. 혜원의 체온이 이렇게 가깝게 느껴진 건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고등학생 시절 혜원을 바라볼 때마다 느꼈던 묘한 두근거림이 다시 살아나는 듯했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고 혜원이 잠에서 깨더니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나 사실 요즘 자꾸 네 생각이 나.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혜원은 울 것 같은 표정으로 이어서 말했습니다. 어쩌면 나는 너를 오래전부터 좋아했는데 그걸 몰랐던 것 같아. 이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리 한편에 있던 기억이 찌릿하게 되살아났습니다. 사실 나도 고등학생 때부터 뭔가 느끼고 있었잖아. 어째서인지 목구멍이 뭉클하게 차올랐고 저는 천천히 혜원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고백하듯 털어놓았습니다. 나도 사실 내가 남자친구 사귄다고 했을 때 질투났어. 근데 참았지. 그저 오랜 친구니까. 그러자 혜원은 제 품 안에서 조용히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나도 그랬어. 근데 바보처럼 그때는 내가 그런 감정을 뭐라 불러야 할지 몰랐나 봐. 난 그냥 착각하지 말.